펀딩 모금액 대비 몇 퍼센트의 수수료를 먹는 게 주 수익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수수료를 얼마 정도 떼가는 거를 고려하고 펀딩 목표액을 설정하셔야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김기환티비의 김기환입니다. 크라우드 펀딩 펀딩 모금액 실제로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펀딩이 마감되면 이 펀딩 모금액을 그대로 다 백 퍼센트 실수령할 수 있을 거라고 오해를 하시기도 합니다. 제가 최근에 크라우드 펀딩도 하나 끝냈고 크라우드 펀딩 관련 뭐 이런저런 강연을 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펀딩 모금액이랑 실제 수령액이랑 상당한 차이를 보여요. 이게 맞나요? 이렇게 계산한 게 맞나요? 어, 여기에 대해서 오늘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선은 뭐 텀블벅 혹은 와디즈 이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이 무엇으로 먹고 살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들은 이제 플랫폼 기반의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 펀딩 모금액 대비 몇 퍼센트의 수수료를 먹는 게 주 수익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수수료를 얼마 정도 떼가는 거를 고려하고 펀딩 목표액을 설정하셔야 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아셔야 할 것이 펀딩 모금액이 있고, 그리고 실제로 후원자들이 결제하는 금액, 마지막으로 그래서 뭐 수수료 뗄 거 다 떼고 내 통장에 입금되는 실수령 금액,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 거에 대해서 알고 크라우드 펀딩을 준비하시고 펀딩 목표 금액 혹은 이제 내부적으로 펀딩에 대한 손익 시뮬레이션을 하셔야 됩니다. 그 제가 얼마 전에 끝낸 터치 오류 제로 태블릿 드로잉 장갑에 대한 텀블벅에서 진행했던 프로젝트를 사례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 칠백사십육만 육천 원 펀딩 모금액을 모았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끝나고 나서 프로젝트 관리하기에 들어가시면은 모금액 명세 보기, 예, 이런 메뉴가 있어요. 이, 이거에 들어가면은 이 메뉴를 타고 들어가시면 실제로 총 결제 금액이 얼마고 그래서 수수료를 얼마 정도 떼고 실수령은 얼마다, 이런 정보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 사례로 일단 좀 보면은 모금액, 모금액은 칠백사십육만 육천 원인데 결제를 안 하셨거나 혹은 뭐 이유 어쨌든 결제 실패를 하신 분들이 계세요. 예, 그런 분들에 대한 금액이 대략 이십이만 원 정도. 그래서 실제로 총 결제 금액은 칠백이십사만 오천 원. 좀 갭이 있죠. 그 제 사례 같은 경우는 결제 실패 안 한 사람 비중이 한 총 모금액 대비 한 삼 점 팔 퍼센트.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 모금액 대비 결제 금액은 대략 한 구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모금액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총 결제 금액. 여기서부터 실제로 실수령액이 이제 환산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총 결제 금액하고의 좀 갭이 있기 때문에 얼마 정도 취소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펀딩 모금액이라든지 펀딩 손익, 펀딩 손익 시뮬레이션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우선 공식적으로 텀블벅 같은 경우 수수료는 펀딩 모금액의 오 퍼센트입니다. 실제 결제 금액이 아니라 모금된 총 금액에서 오 퍼센트를 일단은 일 차로 수수료를 뗍니다.
그리고 이 차로 또 어떤 수수료를 떼냐면은 결제가 된 금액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로 이제 카드 수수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결제된 금액, 실제로 결제된 금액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를 추가로 수수료를 떼게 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마지막으로 그렇게 해서 발생한 두 가지 수수료, 텀블벅 수수료 그리고 결제 처리 수수료, 이 금액을 합산한 거에서 부가세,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를 또 떼게 됩니다. 총 세 가지를 떼게 되죠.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은 텀블벅 수수료는 펀딩 모금액의 오 퍼센트, 실제 결제되는 금액하고 상관없이 일단 오 퍼센트를 떼고, 이 차로 실제로 결제된 금액에서 삼 퍼센트를 이 차로 텀블벅이 먹는 수수료로 또 떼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두 개의 수수료를 합산한 금액의 부가가치세, 이거는 이제 텀블벅이 먹기보다는 부가가치세 신고용이 되겠죠. 예, 그렇게 십 퍼센트를 떼게 되고 세 가지를 떼게 됩니다. 그래서 제 사례 같은 경우는 텀블벅 수수료가 칠백사십오만 원에서 약 오 퍼센트를 떼서 삼십칠만 삼천 원이 빠지게 됐고요. 결제 송금 처리 수수료라고 해서 실제로 결제된 금액의 삼 퍼센트, 삼 퍼센트를 떼니 한 이십일만 칠천 원, 이 두 개의 수수료를 합치니 대략 오십구만 원이 빠지고, 이 오십구만 원에 대한 부가세 십 퍼센트, 오만 구천 원까지 추가로 빠지게 되죠. 그래서 총 대략 한 육십오만 원 정도가 빠지게 됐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실수령 금액은 육백오십구만 오천 원. 어, 금액 차이가 상당하죠. 칠백사십오만 원, 칠백사십육만 원 돈에서 육백오십구만 원, 거의 뭐 백만 원 돈이 날아간 것 같아요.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 버는 놈 따로 있다는 얘기가 이래서 나오는 것 같은데, 이래서 많은 기업들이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만큼 상당한 갭이 있다는 거를, 펀딩 모금액 대비 실수령액에 대한 이만큼의 갭이 있다는 거를 어느 정도 고려를 하시고, 내가 어, 론칭을 하고자 하는 제품, 제품이 속한 카테고리라든지 이 산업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때때로는 좀 보수적으로 수수료 뗄 것들, 결제가 안 될 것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펀딩 모금액, 그리고 나아가서는 펀딩에 대한 손익 구조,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사례 같은 경우는 펀딩, 총 펀딩 모금액 대비 실수령 비중은 한 팔십팔 퍼센트, 그리고 총 결제액 대비해서는 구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크라우드 펀딩 준비하시는 분들 너무 순진하게 펀딩 모금액을 실제로 다 내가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더 나아가서는 정말 장사의 장자도 모르시는 분들은 내 원가라든지 내 투자비라든지 이런 게 발생한 거 생각도 안 하고 펀딩 총 모금액이 그냥 단순하게 아, 내가 번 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사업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인드가 없으신 분들일수록 크라우드 펀딩 많이 해보시고 실제로 돈도 좀 날려보시고 돈도 만져보시고 실수령액을 받아보셔야지 사업가로서의 돈에 대한 감각이 개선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추후에 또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작가 김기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